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클래식 saxophonist 브랜든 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색소폰이라는 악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왜 색소폰이 색소폰인지 아시나요? 모르시죠? 바로 벨기에 악기 발명가인 아돌프 삭소라는 사람이 이 악기를 발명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이름이죠. 삭소와 혼이 합쳐지게 되면서 삭소혼이 영문으로 넘어가면서 색소폰이 된 겁니다. 그만큼 이 악기에 굉장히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관악기의 부드러움과 금관악기의 웅장함, 그리고 현악기의 유연함까지 다 갖춘 악기를 만들고 싶어서 이 악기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아돌프 삭스는 색소폰뿐만이 아니라 베이스 클라리넷, 그리고 유포늄이라는 악기까지 다 발명한 악기 발명가입니다. 아, 아돌프 삭스는요, 아버님이 악기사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 밑에서 악기도 고치고 클라리넷도 연주하면서 다양한 악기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악기를 만든 아돌프 삭스는 제일 먼저 베를리오즈라는 프랑스 작곡가에게 찾아가게 됩니다. 마치 비티에스를 위해서 방시혁이라는 프로듀서가 곡을 써주는 것처럼 아돌프 삭스가 베를리오즈에게 찾아가서 야, 내가 이런 악기를 만들었는데 곡을 한번 써달라 해서 프랑스 작곡가인 베를리오즈가 처음으로 색소폰을 위한 곡을 써주었고요. 그리고 저널에도 소개해주면서 이 악기가 굉장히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혜민아, 악기 이거 색소폰 오늘 배워볼 텐데 잘할 수 있죠? 네, 좋아요. 자, 이제 색소폰을 가지고 왔는데 이 색소폰은 이렇게 마우스피스, 넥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악기를 할 때는요, 이렇게 마우스피스에 리드를 먼저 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맞추는데요. 리드를 어떻게 끼느냐? 리드를 이렇게 눌렀을 때 머리카락 정도 보일 정도로 리드를 이렇게 껴주고요. 이걸 한국말로는 조리개라고 하고 영어로는 ligature라고 해요. 그래서 이 ligature를 여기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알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ligature를 리드 아래에 보이게 껴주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건 뭐라 그랬죠? 넥. 네. <laughs> 넥은 목이란 뜻이죠. 맞아요. 사람 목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우스피스와 넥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본체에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끼는 거예요. 자, 관악기잖아요. 그 관악기는 영어로 뭐죠?
네, wind instrument라고 합니다. Wind가 뜻이 뭔가요? 바람입니다. 바람, 바로 우리 호흡을 이용해야 되는데요. Breathing, 어떻게 호흡해야 될까요? 간단해요. 후, 불어볼까요? 그렇지! 와, 너무 잘하죠? 지금 몇 학년이라고 그랬죠? 초등학교 이 학년도 이렇게 잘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불어볼까요? Good! 한 번 더. 셋, 넷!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악기를 낀 다음에요. 이렇게 strap. Strap에다가 이렇게 이 고리에 끼는 거예요. 이렇게. 알겠죠? 네, 이렇게 낀 다음에 자, 왼손은 여기에, 오른손은 여기 걸이에 이렇게 걸면 돼요. 자, 그래서요. 일단 일 번, 이 번, 삼 번 손가락을 이렇게 잡으면 솔이 나요. 솔. 한번 잡아볼까요? 하나, 둘, 셋. 좋아요. 한번 불어볼까요? 아까 알려준 대로 호흡하고. 오, 너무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좋아요. 한 번 더 솔 불어볼까요? 셋, 넷. 좋아요. 더 길게. 와우. 어렵지 않죠? 네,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지금 부실 때요, 주법은요, 오 한 상태에서 아랫입술 살짝 말아주시고요, 윗니빨을 마우스피스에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마우스피스의 느낌으로 이렇게 물고 불면 돼요. 참 쉽죠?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솔, 셋, 넷. 좋아요. 좋아. 네, 좋아요. 여러분 어릴 때 리코더 배워보셨을 텐데요. 리코더의 운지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자, 여기서 하나를 떼면 그럼 뭘까요? 라. 라도 한번 내볼까요? 라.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이거에서 하나를 떼면 시. 셋, 넷. 와우. 좋아요. 좋아요. 다음 가운데 손가락을 하면 도. 셋, 넷. Wow. Yes. 너무 잘하는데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올라가야 돼요. 옥타브를 올라가려면요, 여기에 보시면 옥타브 키가 있어요. 이걸 누르면요, 피아노가 이렇게 올라가듯이 옥타브가 올라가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우리 혜빈이, 자, 여기 옥타브 키 누르고, 자, 일, 이, 삼 번 잡고요. 여기도 사, 오, 육 번 잡아볼게요. 좋아요. 레예요. 이게 레. 일, 이, 삼, 사, 오, 육에 옥타브 키까지 잡으면 레. 불어볼게요. 셋, 넷. 좋아요. 그 다음 미. 그렇죠. 자, 손가락을 하나씩 떼는 겁니다. 파. 그렇지. 다음 솔. 좋아요. 라. 오. 시. 오. 다음 도.
와, 좀만 더! 와, 훌륭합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 색소폰이요, 어렵지 않은 악기입니다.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천팔백사십이 년 굉장히 최근에 만들어진 악기이기 때문에 어, 입문이 가장 쉬운 악기고요. 그리고 가장 개발이 많이 된 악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요, 어릴 때부터 어, 이 지금 보이시죠? 저랑 키 차이. 네, 네, 이때부터도 색소폰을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꼭 시작해 보시고요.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브랜든 최 그리고 혜빈이었습니다.
파이팅.
와!